분석을 하려면은 항상 목록을 만들어야지. 목록. 월별로 뭔가 해보고 싶다. 그럼 요거를 월별로 리스트를 만들어야지. 그러면 요거를 month 하게 되면 month 값, 요거를 월별로 month 값을, 중복되는 게 많잖아. 중복되는 거 다 없애야 되겠지. UNIQUE. 그러면 삼월, 사월, 오월이다. 이건 정렬할 필요가 없구나. 삼, 사, 오. 그리고 요거를 이쪽 방향으로 놓고 싶다. 그러면은 to row를 사용을 해도 되고, to row 이렇게 사용을 해도 되고, 그렇지 않으면은 transpose를 사용을 해도 되고, TRANSPOSE. 오케이, 삼, 사, 오. 그럼 이제 요거를 삼월달, 사월달, 오월달인데 뭘 해볼까? 삼월달에 매출하고 사월달에 매출, 오월달에 매출이 있는데 삼월달에서 가장 일 등으로 판 거, 매출이 가장 큰 거, 두 번째로 큰 거, 세 번째로 큰 거. 그러면 이렇게 되면은 행렬로 이렇게, 그지? 삼월달 가장 큰 거, 사월달 가장 큰 거, 큰 거, 두 번째 거, 세 번째 거, 오월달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찾을 수가 있는 거네. 그럼 이걸 어떻게 찾을 수가 있을까? 일월 가장 큰 거, 가장 큰 거는 이렇게 찾는 거는 max 함수는 가장 큰 걸 찾는, 찾는 거지만 LARGE 함수를 쓰면 되지. LARGE. 이렇게 해서 첫 번째 큰 거 하면 이 두 번째 매개 변수를 일, 일을 주면 되는 거고, 그지? 그 다음에 두 번째 큰 거를 찾으면은 이거 두 번째 큰 걸 주면 되는 거야. 이렇게. 아, LARGE 함수가 편하네. 그지? 그렇게. 그러면 요거를 삼월달 매출을 쫙 목록을 만들고 사월달 매출 목록 만들고 이렇게 만들면 되네. 그럼 삼월달은 어떻게 만들어? 이것도 논리식이지. 어, month 값이, month 값이 요것이, 요것이, 요것이냐 하고 물어보는 거지. 그지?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true false, true false 이렇게 떠진단 말이지. 우린 이거 얻으려고 그러는 게 아니지. 그래서 이게 true가 떨어질 때는 if 해가지고 여기다가 여기다가 음, 이것이 true다. 그러면 판매 수량을 줘라. 이렇게 주면 되는 거지. 그지? 그러면 이렇게 어, 요 값이 떨어졌네. 이거 이렇게 일오삼, 일이오, 일삼공오 이렇게 어, 이렇게 나머지 false는 해당되는 게 없는 거지. 그래서 여기에서 LARGE 함수는 이게 여기 large를 large를 함수를 이걸 줬다. 그러면은 그리고 첫 번째를 한다. 그러면은 일삼공오 이렇게 가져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에서 논리값 true false가 있어도 상관이 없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여기에서 됐네. 됐어, 됐어. 그럼 요거를 어 요건 절대 주소 해줘야 되겠지? 에프포 키 눌러주고 오른쪽으로 당기고 밑으로 당길 거니까. 그 다음에 여기 판매 수량도 절대 주소 해주고 이건 움직이면 안 되지. 그런데 여기에서 요것은 이렇게 오른쪽으로 열 방향으로 움직일 거란 말이야. 그리고 행 방향으로 움직이면 안 되지. 그러면은 에프포 키 눌러서 어, 알파벳은 달러 표시를 제거하고 숫자에만 붙여주면 되는 거지. 그럼 이렇게 됐단 말이지. 그냥 이렇게 당기면은 이거지, 이렇게. 그지? 이렇게 돼 있지. 이거가 아니고 여기에다가 여기에다가 large를 붙인다. LARGE 함수를 사용을 한다. 그리고 여기서 몇 번째 큰 거를 달래는 거냐 하고 물어보니까 여기다가 요걸 주면 되죠. 요거. 근데 요게 위 오른쪽 당기고 밑으로 당길 거니까 열 방향은 절대가 되고 행 방향은 상대가 돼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에프포 키 눌러서 알파벳에 달러 표시가 붙고 숫자에는 달러 표시를 제거하고 이렇게 그래서 괄호 닫고 엔터. 그럼 요거를 다 채워주면 되죠. 이렇게 이렇게. 어, 훌륭하게 됐네. 그지? 어, 뭐 간단하네 이거. LARGE 함수에다가 if 함수에다가 논리식 그리고 month 함수. 어, 월별로 하지 말고 나는 판매 사원별로 좀 하고 싶은데 그러면 하면 되지 뭐. 판매 사원. 판매 사원은 이것도 unique 함수를 써서 판매 사원 목록을 만들어야 되겠지. 목록. 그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밑으로 되니까 근데 이거 좀 정렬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그지? 요거는 sort 그래서 그리고 열 방향으로 옮겨 놓자 이거지. TRANSPOSE.
그럼 됐네. 뭐야? 아, trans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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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Translate 이거는 저기 인터넷으로 연결한 거지. 잘 spell 잘못 들어갔네. 에이, transpose. 오케이. A B C D. 그 다음에 여기 일, 이, 삼. 이거 그대로 카피하면 되겠는데? 카피. 그래서 여기다 붙여넣어주고 이제 뭐 고쳐야 될 거 아니야. 그냥 먹을 순 없지. 그지? 뭘 고쳐야지. 이제 이 고친다는 것은 뭘 안, 알아야 된다는 얘기지. 그만 있어봐. 여기 지금 month가 아니잖아. 이거는. 어, 직원별로 한 건이었잖아. 그럼 요건 요거 아니지. 요거 딱 지워버리고. 요거를 판매사원으로하고 이렇게 딱 이렇게 주면 되지. 이렇게. 오케이. 그 다음에 절대주소 에프 포 이렇게 눌러주고. 그 다음에 이거 판매수량은 똑같은 거고. 이거 똑같은데 지금 요거, 요거 참조는 이쪽에 되고 있는 거지. 이거 아니지. 이거 A, B, C, D를 참조하고 이쪽 일, 이, 삼을 참조해야 되겠지? 그러면은 H 이쪽이니까 여기 H 몇이야? 여기 H 십, 십이네. 십, 십. H 십. 십. 이렇게 내려왔고, 그지? 그 다음에 요거는 똑같고, 요거, 요거, 요거. 일, 이, 삼, 이. 순위를 요거 쓸 지 파이브가 아니고 어디냐? 지 십일. 지 십일. 이렇게 바꿔주면 되지. 어, 됐네, 그럼. 오, 간단하네. 여기 됐네. 됐네. 됐지? 그럼 여기다가 사 위도 보고 싶어. 그럼 사 위 누르면 되고, 오 위, 오 위 넣고 싶어. 그러면 이거 그대로 당기면 되잖아. 어, 이거 D, D도 있는데 안 했네. 이렇게, 이렇게 당겨 내리는 거야. 당겨 내려. 에러가 난 거는 비 사원의 오 위는 없단 얘기지. 그지? 그럼 이걸 어떻게 이렇게 놔두긴 좀 그렇지? 그러니까 이거는 if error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당기고 당기고. 어, 깔끔하게 됐네. 그런데 뭔가 다이나믹하게 움직이는 게 있어야 할 거냐. 여기서 유효성 검사 목록을 만들어 가지고 큰 순위, 작은 순위. 그러니까 매출 적은 거, 적은 거꾸로 큰 거 위에서부터, 작은 거는 밑에서부터. 이거 큰 순위. 이거 이게 지금 이게 큰 순위지.
근데 작은 순위 거꾸로 못판 순서대로 이렇게 하고 싶다. 이렇게 하고 싶지 않겠어? 그지? 그리고 이게 다이내믹하게 변하는 거지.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 요거에서 이거 그냥 여기 if 함수 하나 쓰고 요거 그냥 카피. 카피해서 저 수식이 좀 길어지네. 그래서 if 함수를 사용해서 이것이 큰 순위면은 이것을 사용하고 그렇지 않으면은 콤마 치고 Alt Enter에서 지금 카피했던 거 붙여넣어줘. 그리고 if 함수 괄호 닫고 그리고 요 large를 small로 바꿔. small. 오케이. 그러면 그래서 땡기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왜? 그러면 큰 순위, 작은 순위. 어, 어, 요거를, 요거를 절대 주소 해줘야지. 절대 주소. 에프 사십사. 어, 바보, 바보, 바보야, 바보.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작은 순위, 큰 순위. 요것도 바꿔야지. 요것을 여기에서, 여기에서 바꿔야지. if error는 바깥에 두고 요 안에서 바꾸는 거야. if 요것이 에프 포 키 눌러주고 큰 순위, 큰 순위 이면은 이걸 쓰고 그럼 요걸 카피를 해서 카피를 해가지고 여기서 콤마 치고 Alt Enter에서 붙여넣어주고 그리고 if 함수 괄호 닫아주고 그 다음에 이것이 large가 아니고 이거는 small이지. small small. 오케이, 됐나? 엔터. 그러면 그러면 요것을 이렇게 당겨줄 이게 당겨줄 때 요거 그냥 이렇게 전체 선택하고 에프 투 키 누르고 그냥 컨트롤 엔터 눌러도 전부 카피, 카피가 되는 거야. 그럼 요거 큰 순위, 작은 순위, 큰 순위, 작은 순위 되네? 백팔십구, 백팔십오 큰 거. 그 다음에 큰 순위 하면은 백팔십오가 백일로 올라가고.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이렇게 해서 다이나믹하게 처리가 됐다. 그래? 이렇게.
그리고 요거 연습 삼아 지역 가지고도 한번 해보고 품명 가지고도 해보고 그러면 자기 것이 되는 거지. 오케이, 여기까지.